여러분, 안녕하세요. 검색창에 킹삭하면 여성, 남성, 아동에 관한 모든 영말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국내산, 품질 보증, 여러분이 필요하신 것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영혼을 일깨우는 벗을 찾아라, 찾아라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 주변에 나쁜 친구를 가려내기 전에 나 자신이 과연 남에게 좋은 친구 역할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. 허물을 밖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그런 바탕이 준비되어 있는가 아닌가를 스스로 물어봐야 합니다. 좋은 친구란 나를 속속들이 잘 알고 나를 받아주고 세상에선 다 내치더라도 나를 이해해 주는 마음의 펏입니다. 좋은 친구란 내 모자람을 채워주는 존재입니다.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다 부족합니다. 그것을 내 친구가 채워줍니다.좋은 친구는 먼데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가까이 있습니다.그 친구가 지닌 좋은 요소, 좋은 향기를 내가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.좋은 부부라는 것도 그렇습니다.어떤 단점이나 부족한 부분을 상호간의 보완해 주는 것입니다. 완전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. 내 단점을 장점으로 바꾸어 줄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. 좋은 친구는 우리의 생에서 가장 귀중한 자산입니다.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존재입니다. 그런 친구를 가졌다면 인생 자체가 든든해집니다. 친구란 나를 먼저 주워, 주어야만이 다가갈 수 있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친구가 내 곁에 함께 할수 있다면 이성을 떠나 얼마나 행복한 일일까요? 진정한 친구를 가졌다는 건 세상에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 주세요. 저에게 많은 도움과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